야곱이 받은 축복.
꿈꾸지 않으면 삶은 <laughs>
리브가는 쌍둥이 형제를 낳았어요. 붉고 털이 많은 형은 에서라고 불렀지요. 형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난 동생은 야곱이라고 이름 지었어요. 에서는 자라서 훌륭한 사냥꾼이 되었어요. 아버지인 이삭은 에서를 무척 사랑했어요. 야곱은 집에 있기를 좋아했어요. 리브가는 집안일을 돕는 야곱을 사랑했답니다. 어느 날 야곱이 죽을 쓰고 있을 때 에서가 돌아왔어요. 야곱아, 몹시 배가 고프구나. 죽 좀 다오. 야곱이 말했어요. 그러면 대신 형의 자리를 나에게 줘야 해. 에서는 야곱이 말하는 대로 했어요. 시간이 흘러 이삭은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눈도 침침해져 잘 보이지 않았어요. 하루는 이삭이 맏아들 에서를 불렀어요. 가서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해오렴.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을 빌어주마. 아버지를 위해 특별한 음식을 준비해야겠어요. 에서가 이삭의 손을 잡고 말했어요. 에서는 요리에 쓸 고기를 얻으려고 사냥을 나갔어요. 리브가는 야곱이 축복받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에서가 사냥 나간 사이에 한 가지 꾀를 알려주었어요. 리브가는 이삭이 좋아하는 요리를 준비했어요. 그러고 나서 야곱의 팔에 염소 털가죽을 둘러주었지요. 야곱은 아버지에게 음식을 갖다 드렸어요. 식사가 끝나자 이삭은 아들을 축복하려고 팔을 내밀었어요. 이리 가까이 와봐라. 널 좀 만져봐야겠다. 목소리는 야곱 같은데 털이 많은 걸 보니 에서가 틀림없구나. 이삭은 야곱을 에서라고 생각하고 야곱에게 축복해 주었답니다.